학종 지원을 고려하고 있는데요 라고 이제 제가 출발을 해뒀어요. 학종 지원을 생각하고 있는데요. 그러면 이제 어, 학종을 지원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말씀을 시작을 하시죠. 내신이 최고인가요? 네, 내신이 가장 중요한가요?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. 네, 물론 이제 뭐 내신이 중요하지 않다고 할 수는 없어요. 내신이 중요하죠. 내신이 중요한데, 예, 내신으로 모든 것이 다 결정된다라고 할 수 없다라는 거는 여기저기서 많이 들으셨죠. 근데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내신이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갖는가? 내신은 왜 에, 의미가 있는가라는 걸 생각을 했을 때 가장 근원적인 측면에서 출발을 해보자면, 어, 이런 식의 접근을 뭐 들으셨던 분들도 있으시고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, 어, 학생은 기본적으로 배우는 사람이라는 뜻이죠. 예, 따라서 어, 학생에 있어서의 가장 기본적인 역량은 학업 역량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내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하자면, 내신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역량을 드러내는 것이 내신, 즉 성취도이기 때문에 학종에서도 성취도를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말하는 학종에서의 내신 성취도는 숫자와 서술을 모두 포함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여기가 학종을 이해하는 출발점이고, 지원을 할 때도 이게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숫자, 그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, 학종에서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을 보는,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이 어디가 나오지 않습니까? 그랬을 때 학종에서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은 제가 뭐를 의미한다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실까요? 네, 그러니까 제가 학종에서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은 어, 이런 걸 나타냅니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예, 그 꼭 말씀 안 하셔도 된다 그랬죠. 제가 말씀 안 하셔도, 아, 저 채팅 안 하셔도 된다 그랬죠. 채팅을 꼭 안 하셔도 말씀만 그냥 혼자서, 어, 하시면, 아, 이런 것 때문이었어요 라고 하시면, 그러니까 자꾸 말을 해버릇해야, 아, 이게 이 기억에 오래 남고, 그리고 그거가, 어, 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자꾸 이제 말씀을 하시려고 하시는 게 필요한데, 어, 학종에서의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 발표되는 자료는, 어, 서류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가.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컷 자체가 교과 전형보다 좀 벌어진다라고 하면 서류의 영향이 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, 이것이 좀 줄어든다. 예, 그러니까 뭐 교과 전형과 비슷하게 이게 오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 컷이 비슷하다. 아, 이렇게 그 차이가, 그 간격이 그렇게 넓지 않다면 그 학교의 그 전형, 특히 그 모집 단위, 그 학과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 모집 단위는 어, 서류의 영향이 별로 크지 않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라 그랬죠. 따라서 이 숫자뿐만 아니라 서술된 부분이 있다라는 거, 요 부분을 생각하시는 게 첫 번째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. 두 번째, 학종을 지원하실 때 어, 이 숫자에 대한 의미도 잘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, 숫자에 대한 의미의 핵심은 예, 대략적인 범위를 갖고 있다라는 거를 이해하시는 게 필요해요. 그러니까 숫자가 대략적인 범위를 갖고 있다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? 어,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교과 전형이 있는 거, 교과 전형은 예를 들어서 이 점 오와 이 점 오일이 명확하게 차이가 지지 않습니까? 그렇죠? 그러니까 이 점 오일까지가, 이 점 오까지가 붙고 이 점 오일은 떨어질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는 게 교과 전형이라고 볼 수 있죠. 최근에 이제 뭐 교과 평가, 그러니까 교과 정성평가들이 들어가는 겨-, 대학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대학들을 제외하고, 어, 교과만 백 퍼센트로 뭐 수능 최저가 있든 없든 간에 교과 백으로, 어, 전형을 하는 경우는 이 점 오와 이 점 오일 사이에 차이가 존재하는 거라고 볼 수 있죠. 하지만 이 학종에서의 숫자라는 거는 대학에서 정해놓은 게 있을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 점 삼부터 이 점 오까지는 우리는 B를 줄 거야. 뭐 이 점 일부터 이 점 삼까지는 A를 줄 거야. 예, 근데 일 점 구부터 이 점 일까지는 A뿔을 줄 거야. 일 점 구 안쪽으로 들어오면 다 S를 줄 거야. 이런 식으로, 어, 우리가 그 범위를 어떻게 정할 것인지를 대학마다 정해놓은 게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 대략적인 범위를 나-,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, 어, 어떤 학업 역량의 숫자로 표현되는 학업 역량은 일정한 수준 정도에 해당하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뭐 양호하다거나 아니면 우수하다거나 뭐 보통이라거나 이런 식으로, 어, 그 칠 점 척도나 육 점 척도나 오 점 척도 이런 부분들로 나누었을 때 그 몇 가지의 척도로 표현될 수 있는 거라서 그 경계 범위를 정해놓는다. 그래서 대략적인 범위를 정해놓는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두시면 돼요. 이거를 이해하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. 음. 이해하셨으면 우리 이해한 암호 하나만 해봐 주시죠. 예, 이게 이제 이, 이, 이게, 이게 납득이 돼야 그 다음 설명들을 좀 더 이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숫자와 숫자는 대략적인 범위를 나타내는 거고, 그 범위 자체를, 어, 보통은 대부분의 학종은 육 점 척도나 오 점 척도나 칠 점 척도를 사용합니다. 물론 구 점 척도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척도라는 것 자체가 A, B, C, D, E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그, 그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, 어, 그 켈리님께서 말씀하신 경향성이라는 것이 이제 어떤 경향, 그러니까 어떤 성적을 어떻게 본다, 이런, 이런, 그러니까 성적이 어떻게 형성된다는 경향성보다는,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어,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적이 그 성적을 가지고 칼같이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큰 범위로, 덩어리로, 그리고 몇 개의 척도로 나타낸다라는 거, 이제 그 부분을 생각을 해 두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상황에서 연-, 연결지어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, 물론 그, 그런 대략적인 범위와 함께 서술된 내용에 대한 해석, 예, 그래서 그 서술된 내용에 대한 해석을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다. 이 서술된 내용을 해석한다는 거는 경쟁의 정도라든지 아니면 교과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모두 포함한 서술의 내용이 학업 역량을 판단하는 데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학업 역량을 편-, 판단하는 기준 중에 그 숫자가 범위 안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도 하나가 있고, 그것의 경쟁의 정도나 교과 과정이 어떠했는가를 판단하는 것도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예를 들어서 보통 적으면 열다섯 개, 많으면 삼사십 개 정도의 수치를, 에, 그 기준을 가지고 있거든요. 대학마다. 그러면 삼십 개의 기준을 가지고 있다고 치면 삼십 개에서 칠 점 척도를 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한다면, 어, 그 삼십 개의 항목을 다 일곱 가지의 기준으로 쭉 난 일곱 가지로 평가를 한다면 이걸 나중에 다 합쳐버리면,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그 반영 비율까지 다 곱해가지고, 어, 나중에 계산을 하게 되면 이 부분에서 아이들이 줄을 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겠죠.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이게 되게 어려운 건데 지금 어려운 말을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, 어, 그 이해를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교과 성적으로는 S인데 교과 성적 숫자로는 S, 우리가 생각하는 S 기준에, 우리 대학이 생각하는 S 기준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경쟁의 정도가 낮고, 어, 경쟁의 정도가 되게 낮다라는 것을 했다. 그러면 그냥 B 정도로 줄 수 있는 거죠. 근데 어떤 친구는, 어, 그냥 교과의 성적 숫자로는, 그리고 그 범위를 정했을 때는 A에 해당하거나 B에 해당하는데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더라. 그러면 S라는 거죠. 그러면 이 에스에이나 A, 아, 에스비나 비에스나 결국에는 똑같은 구조를 갖게 된다라는 거, 똑같은 성적을 받게 되는 거죠. 물론 이제 거기서 교과 과정의 어떤 노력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이 경우가 달라질 수가 있는 거겠죠.
그럼 각각의 그 배점, 그러니까 그, 그, 몇 점 척도라고 부르는, 그 척도라고 부르는 그 몇 점의 척도들을 그 스물, 뭐, 열다섯 개나 서른 개의 항목별로 다 매긴 다음에 그걸 가지고 쭉 애들을, 어, 총점을 계산을 해버리면 애들 점수가 쭉쭉쭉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. 그쵸? 예, 그래서 그, 그런 형태로 이루어진다라는 거, 이제 그걸 생각을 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. 물론 오늘 이런 얘기를 듣는다고 해서, 어, 학종의 가능성이 많냐, 적냐, 또는 이게 이 대학에 붙을 거냐, 떨어질 거냐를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럴, 가-, 그럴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주변에 어떤 친구들이 같이 모임, 같이 지원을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형태의 결과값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. 하지만 이러한 서술 분석을 하는 건 그냥 궁극적으로 우리가 근거를 가지고 지원을 하는, 그러니까 아, 우리가 이, 이런 정도의 근거를 갖고 지원을 했는데, 아, 우리 아이는 평가를 잘 받았구나, 또는 이런 근거를 갖고 지원했는데 우리 아이는 이 여기서는 평가를 못 받았구나, 또는 다른 더 뛰어난 친구들이 있어서 떨어졌구나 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나중에 어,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후회나 아니면 그 지원을 납득할 수 있는 그런 구조들이 될 수 있는 거죠. 예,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이제 근거를 가진 지원을 갖기 위해서, 어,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분석하는 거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, 여기서 그 환경, 그러니까 이, 이런 여러 가지 학업 역량이 강조가 되죠, 올해는. 어, 그러니까 학업 역량이 강조가 되는 건 맞지만 그 학업 역량 안에도 몇 가지의 평가 요소가 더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같이 생각을 하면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, 그것도 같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.